시스템 어, 참수 직하운형 초벌기 삼 구 특대 부수 후드형을 오늘 또 이렇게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처럼 성공적으로 설치를 하고 이렇게 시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어, 장모님 밥상의 박원수 대표님, 어, 칠십일 년 돼지띠 마흔, 그 마흔아홉 살이라고 합니다. 이제 불혹을, 불혹을 넘고 이제 지천명의 나이에 접어들었네요. 근데 저희 여기에서도 이제 이렇게 한정식 백반을 했는데 뭔가 좀 손님들한테 특별한, 어, 맛있는 걸 제공을 하자 해가지고 저녁 메뉴로 이렇게 이제 통삼겹이랄지 석쇠불고기랄지 이런 것을 한번 사이드 메뉴로 이렇게 제공을 하려고 저희 유니콘 시스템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유니콘 참수 직화운형 초벌기를 설치를 하고 이렇게 통삼겹을, 아, 지금 통삼겹이 아주 노릿하게 잘 구워졌네요. 한번 가까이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해서 통삼겹을 이렇게 해서 나가면은 거의 왕벌 개념으로 나가는 겁니다. 한 번만 불을 이제 세게 돌려서 웽 돌려서.